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입니다. 구약성 육백칠십칠 쪽 역대하 십팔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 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를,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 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아멘. 어, 어제 십칠 장 말씀에서 우리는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묵상했습니다. 사람이 그 신실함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초지일관이라고 하죠. 그렇게 유지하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호사밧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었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사밧의 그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점 떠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사람이 한결같다 하는 것을 유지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우리가 사람에게 실망하는 거 그렇잖아요. 아, 저 사람 초심을 잃어버렸네. 저 사람 어려운 시절에는 나한테 잘하더니 이제 조금 먹고 살만하니까 사람이 좀 목이 뻣뻣해졌네, 교만해졌네, 얼굴 표정이 달라졌네, 말하는 것이 좀 이상해졌네. 그렇게 실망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만 그럴까요? 나는 어떠, 어떨까요? 나의 속사람은 어떨까요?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되면 참 좋은데 변화되기보다는 오히려 본질을 잃어버리고 좋은 것을 잃어버리고 변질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마음을 보시잖아요. 그 예수님께서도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특별히 사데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들이 처음 참 뜨겁고 열심히 있었어요. 순수한 믿음으로 열정적으로 하나님만 경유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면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거죠. 혹시 우리가 그런 모습이 아닌가. 오늘 이 말, 말씀 앞에서 여호사밧의 삶을 한번 잘 살펴보면서 또 우리 자신을 비춰봐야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일 절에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아멘. 어제 역대하 십칠 장 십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던 여호사밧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성읍들도 더 많이 갖게 했고 또 백성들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그 나라들에서 조공을 바침으로 인하여서 정말 많은 것을 얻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죠. 그런데 오늘 십팔 장 일 절에 돌아오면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화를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또 물질의 부요함도 얼마든지 풍성하게 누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왜 그랬는지 정확하지 않지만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다. 이 아합은 누구냐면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큰 틀에서 이스라엘 지파에 해당되는 거죠. 남쪽에 지금 여호사밧이 속한 곳은 남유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로 이루어져 있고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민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은 북이스라엘에서 여로보암과 함께 가장 하나님 앞에서 악한 왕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아합 왕의 그 아내가 이세벨이라고 하는 유명한 이방인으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의 대표적 인물이에요. 아주 하나님 앞에서 악독한 여인입니다.
하나님을 깡그리 무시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를 협박하고 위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은 그러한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문과 혼인을 했다. 여호사밧이 그 상황을 모르겠습니까? 아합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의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지금 우상 숭배에 어떻게 보면 모든 힘을 쏟아붓고 있는 그 가문과 결혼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여호사밧의 마음속에는 어떤 신학, 신학자들의 평가에 의하면 결혼관계를 잘 유지해서 자기 아들 때 여호람 때에 통일 왕국을 다시 한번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인간적인 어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며느리를 자기의 그 아들 여호람과 결혼을 시켰는데 그 며느리가 아합 왕과 이세벨의 딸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인간적인 생각으로 됩니까? 뭐 인간적으로는 나름대로 거대한 포부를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도 아닌데 묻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의 생각으로 그렇게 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이 년이 지났을 때 북이스라엘의 그 사마리아로 가가지고 환대를 받아요. 아합이 이 여호사밧을 불러가지고 아주 엄청난 잔치를 그렇게 베풀어 줍니다. 그리고 이 아합이 한 가지 제안을 해요. 저기 길르앗 라못 거기에 아람 군대가 지금 주둔하고 있는데, 원래 이 길르앗 라못은 갓 지파에 소속되었고 또 북이스라엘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람 군대가 와서 점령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합이 우리 군대만으로 좀 부족하니까 그 남유다 군대를 좀 동원해가지고 우리 함께 가서 아람 군대를 무찌릅시다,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하는 답변이 무엇입니까? 그 내용이 삼 절에 있어요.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지금 연합해서 동맹을 하고 함께 그 길르앗 라못 땅을 찾으러 가려고 하는 것이 여호사밧 입장에서는 좋은 뜻으로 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정말 원하셨을까? 묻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순전히 자기 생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여호사밧이 그 앞에 십칠 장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하나님께 한번 물어봅시다 하고는 이 북이스라엘에 하나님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무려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을 다 초청을 합니다. 그 선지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나가서 싸우시면 승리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이 들어보니까 좀 미심쩍은 거예요. 이 사람들 말고 또 물을 만한 선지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 한 사람이 있긴 있는데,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긴 있는데 그 사람은 늘 나한테 흉한 일만 예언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 싫어합니다. 미워합니다. 아합이 그렇게 답변을 합니다. 왜 미가야가 늘 흉한 일만 그렇게 예언을 했겠어요? 왜 좋지 않은 내용으로만 예언을 했겠어요? 아합이 늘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하고 악한 일만 골라서 하고 하니까 좋은 예언이 나갈 리가 없죠. 그런데 그 흉한 일이라고 여겨지지만 하나님께서 선지자 미가야를 통해서 주시는 사실은 쓴소리죠. 그걸 듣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저 예스맨, 옳습니다. 왕이시여, 왕이 하는 거 모두 다 옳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거짓 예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함께 모여 미가야도 데려왔는데 그 가운데 그나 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거짓 선지자 사백 명의 대표격이었습니다. 그 이 사람이 다시 한번 어, 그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 앞에서 예언을 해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가야를 데려갔던 사람이 사전에 아, 다 다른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했으니까 당신도 좀 그렇게 해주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미가야가 와가지고 예언을 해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들어보니까 좀 이상하거든요. 그 전엔 전부 다 자기 생각과 반대되는 예언을 했었는데 오늘따라 그렇게 예언하니까 아합이 진실을 말해라, 진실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이 미가야가 진실을 말해요. 자, 본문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졌습니다.
이 말은 결국은 이스라엘 목자와 같은 왕이 죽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다 이곳저곳으로 흩어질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이 미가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간곡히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 내용이 십팔 절에 있어요. 십팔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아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지금 저 사백 명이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지금 이대로 나가서 싸우면 패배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당신은 죽습니다. 그 말이에요. 경고한 거예요. 그리고 왜 사백 명이 거짓 예언을 하는가? 하나님께서 이 미가에게 알려줬는데 거짓 영이, 사탄의 영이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마음에 임해서 그들로 하여금 거짓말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합이 그 거짓 꾀임에 넘어가도록 그렇게 사탄이 조장한다는 것을 알려줬어요. 그런데 미가야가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 왕은 미가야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가야를 붙잡아서 때리라고 하고 그를 감옥에 집어넣고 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미가야를 통해서 들려오는데 거부하는 거, 듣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말을 해줘야 되는데 원한 말을 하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가 있고 진실된 선지자는 미가야 혼자입니다. 사백 대 마치 갈멜 산상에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사백오십 명, 사백 명, 팔백오십 대 일로 홀로 맞서 싸워야 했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와 흡사하지 않습니까? 다수라고 해서 옳은 게 아니에요. 다수라고 해서 진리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냐, 이걸 영적으로 잘 귀담아 듣고 분별해야 되는데 이 아합은 그걸 들을 귀가 없었다는 거죠. 결국은 미가야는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쟁터에 나가는데 이 아합이 얼마나 교활하냐면 여호사밧 왕에게 당신은 왕복을 입고 가십시오. 나는 다른 옷을 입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띄어서 당신 위험에 처하라고 그렇게 말하는데도 여호사밧이 깨닫지 못하고요, 왕복을 입고 나가요. 그렇잖아요. 전쟁터에 나가는데 왕복을 입고 나가면 그 적군들이 다 알아볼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이 죽을 위기에서 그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요. 그 내용이 삼십일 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은요, 자기가 평상복을 입었고 군인들과 똑같은 옷을 입었기 때문에 피할 줄 알았는데 참으로 놀랍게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요, 왕복 입었다 해서 죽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많은 무리 속에 숨어 있다 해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본문 삼십삼 절, 삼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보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삼십사 절에 보면 그가 죽었더라. 아합이 결국 죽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호사밧과 아합의 그 삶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여호사밧이 한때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지만 그러나 그가 변질되는 그런 과정도 보았습니다. 자기 생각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행할 때 큰 어려움을 당한 것을 보게 돼요. 또 선지자들 중에도 숫자가 많은 거짓 선지자 사백 명, 의롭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미가야. 우리는 어느 편입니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가기 때문에 나도 사백 명의 무리에 끼어서 가는 겁니까? 아니면 때로 힘들고 어렵지만 미가야처럼 진리의 길, 말씀의 길, 생명의 길을 꿋꿋하게 가고 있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아합은 꼼수를 쓴 거죠. 그렇게 동맹을 하자고. 사돈지간 아니에요. 그런데 아합은 자기는 살고 여호사밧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은 자기가 죽게 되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의 초심을 잃지 말고 처음 사랑을 혹 잃어버렸거나 식어졌다면 그걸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리의 편에 서고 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로 변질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부르신 그날까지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각자의 모습을 보게 하시며 변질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성령 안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우리나라와 민족 지도자들, 아마 그분들도 처음에 올라갈 때는요, 처음 그 자리 앉을 때는 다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하지만 자꾸자꾸 변질되어가는 모습들 보잖아요. 하나님 변치 않고 정말 초심을 지니고 초지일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지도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군부모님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 기도회이지만 또 성탄 전야 페스티벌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 많은 성도들 나오셔서 함께 또 성탄을 축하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